포경선을 막아라! 오늘은 선생님을 따라 친구들과 고래 특별 전시회에 왔어요. 이 흰수염 고래는 지구에 사는 동물 중에서 가장 큰데 길이가 삼십 미터가 넘고 몸무게가 백오십 톤 이상, 최대 백구십 톤까지 나간대.
우와, 엄청나다!
여기는 고래 뱃속이야. 정말 크지?
네! 누가 이런 데다 쓰레기를 버린 거야?
그건 쓰레기가 아니라 쓰레기 모형이야. 실제로 고래 뱃속에서 쓰레기들이 잔뜩 발견됐거든. 육지에서 흘러간 플라스틱이나 고무풍선 같은 걸 고래들이 삼키는 바람에 저렇게 고래 뱃속에 쌓이고 있는 거야.
전 세계적으로 고래를 보호하기 위해 상업적인 고래 사냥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어? 어...
이를 무시하고 뻔뻔하게 고래를 잡겠다고 선언한 사람들이 있어서 세계적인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고래를 얼마나 괴롭히려고! 그렇다면
저탄, 어디가?
나다!
응? 바다?
알카봇, 나 좀 도와줘! 헬로 카봇!
나는 언제 어디서나 통통 튀는 레드쿵. <laughs> 나 잡아봐라.
난 철벽장갑 안킬로쿵. 나 심심해. 재밌는 거 없어?
아이, 넌 그걸 질문이라고 하니? 재밌는 게 있으니까 불렀겠지. <laughs> 그래 그래, 오늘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데?
내가 부른 건
뭐라고? 고래 사냥꾼? 어, 그런 일이라면 우리가 도와야지. 친구들 가자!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한꺼번에 같이 가려면 아무래도 프테라드로쿵이 있어야겠지?
맞아. 프테라드롭쿵이 필요해.
프테라드롭쿵? 헬로 카봇!
본인의 이름은 프테라드롭 쿵이라 하오. 알카봇들을 태워다주는 공중 택시지요. 하하하.
반가워, 프테라드롭쿵. 그런데 말투가 좀...
<laughs> 프테라드로쿵은 사극 드라마를 좋아해서 말투가 저런 거야. 테라드로쿵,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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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까지 태워다줘. 고래를 구해야 되거든.
어서 타시오.
자자, 모두 모두 프테라드로쿵에 탑승!
어?
그대는 같이 안 가실 거요?
아, 물론 나도 가야지.
자,
다들 탔으면 출발하겠소. 물러거라! 프테라드롭 쿵 나가신다!
당장 고래 찾아 고래! 한 마리라도 더 잡아야 월급 주지!
아, 네, 알겠습니다.
음.
갈매기야, 혹시 이 근처에서 고래나 고래 사냥꾼들 본 적 있어? 저쪽에서 고래를 봤다고?
그런데 저기서 뭐 하는 거죠? 새끼 주위를 빙빙 돌고만 있네요.
아하, 새끼가 그물에 걸려서 움직이질 못하는구나. 작살포 준비! 치!
이격천뇌 파!
오, 오, 라리오, 고래가 작살을 튕겨낸 거야?
아니요, 작살은 고래에 맞지도 않았는데요.
에? 아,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되긴요?
에?
이 갑옷이 막은 거죠?
아무 죄도 없는 고래를 해치려는 자, 내가 용서치 않겠다. 어림없는 짓이다. 비격천뇌 파! 알카봇, 이제 그대들이 나설 때요. 알카봇 드롭쿵!
자, 하나, 방울방울. 자, 하나, 둘, 셋, 방울방울. 한 번 더. 방울방울, 방울방울.
나와라, 안킬로쿵 철벽장갑!
어, 뭐야 뭐야 뭐야. 내 친구들을 공격하다니 저런 못된 무기. 고주파 한 번, 고주파 두 번, 고주파 세 번.
간다, 랩터쿵 박치기.
모조리 없애버려!
감히 우리 알카봇들을 없애겠다고? 그렇게는 아니 돼요. 비격천뇌 파!
야, 아이, 그만! 잘못했어요! 다시 고래 안 잡을게요!
우리도
다시는 나쁜 짓 하지 마세요.
오늘은 첫 등장이라 내가 많이 참았소.
구해줘서 고맙다는데?
<laughs> 고맙긴. 오히려 너희를 위험하게 해서 미안해. 잘가 고래야. 행복해야 돼.
안녕, 또 보자.